자, 십팔 번 보겠습니다.
나는 제 삶을 살아야죠.
<laughs> 자, 시그마가 나왔는데 시그마 공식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잖아.
네.
왜냐면 수열을 몰라. 에이케이를 알면 뭐 공식을 쓰든 뭐 하겠는데 그게 안 돼. 그럼 뭐 방법이 시그마는 안 풀리면 뭐 하라 그랬어?
아야.
나열 그냥 늘어뜨리는 거예요. 여기다가 일 곱하기 에이 원. 일은 안 써도 되지만 규칙을 확인하기 좋으려면 다 쓰는 게 좋아. 두 배 에이 투, 세 배 에이 쓰리 쭉 가지. 그러다가 열 배의 에이 십은 삼십육 이렇게 됐어. 그 옆에 있는 것도 나열할 건데 K에다 일 넣으면 한 개의 에이 투부터 나와. 두 개의 에이 쓰리 이런 식으로. 마지막은 아홉 개의 에이 십. 그게 칠이래. 그럼 이 두 식이 조건이잖아. 두 식을 어떻게, 어떻게든 정리를 해야 돼. 근데 어떻게 정리할 건지는 구하라는 걸 보고 판단해야지. 원래 수열을 그냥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 쭉 가서 에이 십까지 더하래. 이 둘을 뭐 하면 저게 나올까?
나는
그렇지. 내가 이거 읽을 때 방금 뭐라고 읽었냐면 여기는 두 배의 에이 투라고 해놓고 뒤에 가면 에이 텐이 열 개, 뭐, 어, 아홉 개의 에이 십, 뭐 이런 식으로 읽었거든. 개수로 보면 빼잖아. 그럼 에이 원이 한 개, 에이 투도 한 개, 에이 쓰리도 한 개, 에이 십도 한 개가 남고 빼니까 이십구 이렇게 남지.
답이 이십구네요.
이십구 맞죠?
네.
응.